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러브 딸기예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한번 프리파라를 티켓을 소개하는데요. 한번 티켓을 소개해볼까요? 요? 아임스타 카드도 있어가지고 먼저 우정 티켓부터 소개할게요. 이건 제 캐릭터예요. 이게 옛날에 얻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들면은 아로마가 두 명이나 있네요. 제가 아로마 정말 팬은 아닌데 아로마가 귀엽긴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할게요. 이게 제가 첫으로 손을 한 거니까 보여주니까 부끄럽네요. 하하히히. 진짜 부끄러워요, 여러분들. 이렇게 있고 I am star 카드. I am star 카드는 요즘은 I am star를 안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모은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밀피 티켓을 모았어요. 아까도 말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진짜 말했겠죠? 미래 소피, 그리고 얘 이름이 보여드릴게요. 안나예요. 안나랑 미래 소피. 모르는 사람도 있고 해피해피 아이템 소피가 왜 이렇게 낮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봐봐요. 15, 10, 20. 안나가 더 커요. 그리고 미래가 제일 작은 것 같아서 자리를 바꾸도록 할게요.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가 떠가지고. 여러분들 알림이 뭔지 알아요? 제가 무슨 알림인지 알아요? 틱톡 알림이에요. 저 틱톡 합니다. 다음은 이거 일단 제가 첫으로 뽑은 거예요. 하하하. 제가 엄청 좋아하는 옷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쇼핑에서 뽑은 것도 있고 옛날 거는 이거 보이세요? 이게 이름이 선셋 뮤지엄 에메이징 탑이에요. 파라다이스도 있고 이게 빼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종이 티켓도 많아요. 이거는 프리파라 구미 미츠 친구가 한국에서 서울에서 이거 샀대요. 구미 미츠라는 게 있대요. 구미 미츠 한국판. 그래서 저한테 뽑았는데 똑같은 게 3개, 4개, 3개 정도 나와가지고 충격 먹어가지고. 그다음에 드림 우정 드림 티켓. 이름이 레드 로커 코디예요. 이제 조금 보이겠죠, 여기서 보면은. 그쵸? 바코드는 가리기 위해서 이런 것 뿐입니다. 뒷면은 뭐 대충 생겼습니다. 허허허. 그리고 마지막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입니다. 오, 먼저 이거부터. 얘는 토모라고 말할 수 있어요. 원래 이렇게 다 거기다 사인해줘야 되는데 친구가 사인을 안 해줬어요. 친구가 이 강추 아이돌 제 걸 따라한 친구가 있거든요. 뒷모습은 이거 바켓 하고 싶어요. 어쨌든 바켓 하면 속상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도 달아주시고. 제가요 원래 게임만 하잖아요. 앞으로 게임도 안 하고 다른 것도 푸짐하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안녕.